안녕하세요. 블박 보조배터리 전문 시공점 광명 넘버원입니다. 2022년 마지막 파격적인 연말 행사 진행합니다. 차량에 꼭 필요한 안전을 위한 시공 아이템 지금 바로 보시죠. 제품부터 장착까지 만도Z10 제품 4채널로 보여드릴게요. 잦은 측면 추돌사고부터 주차 시 문콕 테러까지 스트레스 많으셨죠? 사각지대 없이 앞뒤, 좌우 4채널 블랙박스로 소중한 차량 지켜보세요. 슬림한 디자인의 만도Z10 2년 무상 AS 지원합니다. 4채널인 만큼 4인치 대화면으로 크게 볼 수 있어서 좋고요. 전후 양옆 4개의 화면을 동시에 또는 개별적인 큰 화면으로도 보실 수 있습니다. 4인치 대화면에서 나에게 맞춤 블랙박스 설정이 가능하며 편리하고 가벼운 터치스크린으로 사용하세요. 128기가의 용량으로 바로바로 녹화된 영상을 재생해 보실 수 있습니다. 사이드 카메라의 경우 방수 기능 적용된 카메라로 두 가지 색상 준비되어 있고요. 차량 컬러에 따라서 크롬 블랙 선택해주세요. 보조 배터리는 케어셀 CZ012 인산철 보조 배터리로 주행 중 자동으로 충전되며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충전량을 볼 수 있습니다. 차량마다 옵션마다 다를 수 있으며 안착 위치는 운전석 아래로 순정 배선 라인 그대로 깔끔하게 안착됩니다. 안전을 위한 더블 use 작업까지 국산 차량부터 수입 차량까지 진행되는 연말 빅 이벤트로 만나보세요. 자세한 문의사항은 전화 상담 주시면 도와드리겠습니다.